근데 이제 천주교인들은 두 번째 계명이 없어, 성경에. 그걸 뺐어. 그리고 10번째 계명을 두 개로 나눴어. 그 10계명이야, 9계명이야? 9계명인데 그걸 10계명이라고 속여. 왜 두 번째 계명을 왜 뺐어? 그 사람들은 벌써 우상이 많거든. 벌써 마리아 상 앞에서부터, 예, 그걸 알아. 저희들이 알으니까 저 위에서는 그걸 빼버린 거예요, 성경에서. 십계명에서. 근데 성도들은 몰라. 그렇게 속으면서 성경을 너무 안 읽으니까. 너무 안 읽으니까. 성경을 많이 읽어야 절대 속지 않아요. 그거는 이제 배나 두 배나 지옥 자식이 되는 거야.